요걸 보면 이거 중요합니다. 요거 여러분 우리가 배우고 한다거나 족구할 때 이렇게 그물로 된 네트를 치고 하죠. 배우고 한다거나 족구할 때 그물로 된 네트 치고 하죠. 이렇게 여기서 요 네트에서 그대로 따온 모양이 이, 이 모양입니다. 이 모양. 그래서 이건 그물에서 따왔으니까 그물 망자죠. 그물 망자. 근데 쓰다 보니까 그물이 밑에가 떨어져서 요거만 남아 이렇게. 요것도 그물 망자고, 저 이렇게 길쭉하게 해놓은 것도 그물 망자고, 또 이렇게 얽어 놓은 것도 그물 망자입니다. 이, 이 그물이 망해버렸으니까 없다 말 아니에요. 이게 없을 망자. 망극하다 할 때 망자. 이 망자가, 이 망자가 실사하고 합쳐지면 요가 관계된 망이 되겠죠? 어, 뭐, 그물 망자라고 이제 이게. 이게 그물망인데 혼자 쓸 수 있는 게 아니고 그물망자를 독자적으로 쓰려면 어떻게 한다고? 실사가 들어가야 되고, 망자는 음은 망할 망자가 망을 만들어줘야지 이제. 요것은 의미상으로 이런 의미가 있는 거고.